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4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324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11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408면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1절로 11절, 1절로 11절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오늘 또 주의 백성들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불신자들을 향한 두려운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셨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나팔 재앙이 불려질 때에 자연계가 심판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연계의 재앙이 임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3분의 1만 오염이 되고 또 재앙이 임하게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인간들에게 나타나는 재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환난은 함께 지내지만 재앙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출애굽 당시에서도 애굽 땅에만 임했던 것처럼 재앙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불신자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나타나 있는 환난은 그리스도인들도 함께 동참하며 참여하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1절로 3절에 보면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그 무저갱을 열게 됩니다. 그랬더니 황충이 올라오게 되어서 전갈 같은 것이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그래서 전갈에 쏘인 사람들은 5달 동안 이 고통을 받게 되는데 죽지는 않습니다. 너무나 괴로워서 죽고 싶지만 죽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 자연계만 내려졌던 것이 이제는 인간들에게 재앙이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5달 동안이라고 하는 것조차 시한을 하나님께서 두셨더라는 것이에요. 제한적인 시간 동안에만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드러내는 그런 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도 심판으로 고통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지만 끝까지 사단에 미혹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증오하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그의 경고를 통해서 그의 회개를 촉구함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징계를 내리시고 재앙을 내리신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황충이 공격하는 대상을 보니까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로 한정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믿지 아니하는 자들, 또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경고는 무의미하게 계속 경고만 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의 심판이 확실하고 정확하게 응당한 값을 요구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저갱 속의 악한 존재들까지 통치하시는 유일하신 통치자가 우리 하나님이시며, 이 주님의 임박한 징계가 실행되기 전에 죄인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창조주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더욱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13절로 21절까지는 여섯 번째 나팔이 불어지게 됩니다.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게 되자 금 제단이 있는데요. 네 뿔이 입을 열어서 결박한 네 천사, 유브라데에 결박된 네 천사를 놓아주라 라고 이제 소리를 내게 됩니다. 이 천사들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모든 지구상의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황충에 의해서 질병으로 괴롭힘을 당하던 사람이 이제 여섯 번째 나팔이 불게 되자 네 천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이것도 역시 3분의 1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한 2억 명 규모의 마병대가 성경에 오늘 등장을 하는데 불, 연기, 유황을 내뿜으면서 사람 3분의 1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불, 연기, 유황 이런 것들은 완전히 황폐화되고 완전히 초토화된 그런 지역을 의미하고 상징을 합니다. 전멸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분의 1이 완전히 전멸됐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그 형벌은 돌이킬 수 없는 최종적 선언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3분의 2의 사람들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번의 기회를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마지막 두 절을 보게 되면 이러한 황충의 공격과 네 천사의 3분의 1을 죽이는 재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사람들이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남은 것은 더 큰 화일 뿐이라는 것이죠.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인간의 완악함을 동시에 봅니다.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시고, 하지만 인간은 완악하고 완악하고 완악한, 마치 출애굽 당시에 바로 왕과 같이 아무리 재앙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아무리 애굽의 재앙이 임해도 모세의 말을 들어주지 않고 그들을 내어주지 않으려고 하는 이 완악함이 인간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반역과 교만을 내려놓고 회개와 신뢰로 반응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점진적, 반복적으로 내려지던 경고는 실제적 죽음의 심판에까지 반드시 이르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던 곧은 목을 가진 반역자들은 황충에 쏘이고 불과 연기와 유황의 죽임을 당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 재앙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세워지고 구원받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에 참여하시는 모든 축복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계시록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시고 살펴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하지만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에 대한 분명한 심판의 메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이 깨어 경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잘못된 일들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또 말씀 기억하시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남부교회가 이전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힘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귀한 예배 처소에서 하나님을 더 진실되게 섬기고 하나님을 더 거룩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는 귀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회복시키시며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모든 남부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